자, 저희가 소고기 모듬 드디어 리뉴얼 했습니다. 이게 250g에 한 팩 정도로 구성을 하게 되었고요. 이게 200g은 조금 부족하고 그렇다고 한 팩을 더 먹자니 400g이 되어버린다, 이런 피드백들이 많아서 저희가 250g으로 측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빔면도 우리가 하나 먹으면 아, 1.5개짜리 비빔면 없나? 이런 생각을 하듯이 고기도 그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50g 더 늘렸습니다. 50g 25% 정도 늘어난 거고요. 25% 늘어났으니까 이제 혼자서도 딱 한 팩 드시면은 아주 이상적인 무게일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구성이 조금 바뀌었어요. 기본 구성은 이렇게 세 가지, 부채살, 갈비살, 그리고 우삼겹, 이렇게 세 가지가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고 세트별로 특징이 있어요. 이 토시살, 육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시살을 드시면 되고, 살치살, 뭐 이건 말을 할 필요가 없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린 부위이기도 하고, 갈비살과 등심 사이에 붙어있는 살이고 이쪽에 붙어있는 살입니다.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식감도 되게 좋아요. 마블링도 좋고 대부분 호불호가 없는 부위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등심 세트 제일 많이 나가죠. 특히 등심 세트는 이 등심을 넣어서 구성을 하는 업체들이 거의 없어요. 왜냐? 단가가 비싸기 때문에. 저희 보시면 이 마블링도 굉장히 좋고, 등심은 사실 호불호가 거의 없는 부위고, 요즘에 난리난 100g에 9,900원짜리 구석지 한우 이런 곳들도 등심을 메인으로 하는 이유가 있죠. 호불호가 제일 적고 맛이 아주 괜찮다. 그래서 등심 세트가 아마 제일 잘 나가는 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 등심이 특히 괜찮거든요. 저도 자신 있게 꼭 등심 세트 한번 드셔보시라 말씀을 드리곤 합니다. 또 토시 세트도 괜찮고요. 채끝 세트, 스테이크 좋아하시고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채끝 스테이크 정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채끝에 대한 설명은 제가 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짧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등심이 끝나는 부위에 있는데 왜 채끝이냐? 채찍으로 만든 부위라고 해서 채끝 스테이크, 채끝이라는 부위, 채끝 등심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각각의 부위에 대해서 제가 원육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뒤에 끝까지 보시면 되고, 아니다 그냥 나는 요 구성만 보고 싶었고 앞에 거 뭐 어떤 제품인지 궁금해서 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간 아까우니까 영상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토시살입니다. 토시살이 어디에 부위인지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소의 횡격막을 잡아주는 근육의 부위입니다. 이게 부산이나 경남에서는 뭐 안꺼미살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비싼 가격에 팔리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토시살이 수입산과 한우가 크게 다르냐? 미국산 같은 경우 미국산 소가 사실 우리나라 한우랑 가장 육향이나 이런 부분들이 닮아서 토시살이 한우와 가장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내장 근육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내장은 근육을 만들 수 없듯이 똑같습니다. 이 소도 내장 같은 경우는 미국 소나 아니면 한국 소나 크게 다르지 않은 모양이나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토시살 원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드셔보시면 아주 좋은 부위입니다. 보면 손질을 많이 해요. 원래 이렇게 막 지방도 많고 한데 결국 작업하면 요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부채살입니다. 부채살은 보통 우리가 많이 접하게 되는 게 부채살 스테이크 아니면 부채살 스테이크 샐러드 이런 형태로 많이 접했을 거예요. 왜냐? 이게 되게 생소한 부위라서 구이용으로 적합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식당이나 이런 데서는 사실 구이용으로 판매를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생소한 부위인데 찾으시는 분들은 부채살만 찾는다. 지방량이 좀 적고 육질도 부드러워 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부위입니다. 원육을 보시게 되시면 일단 얘 중간에 떡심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걸 구워 먹거나 하면 부드러워져서 이게 크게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쫄깃쫄깃한 그 스지 식감으로 먹을 수 있다. 부채살도 보시면은 윗지방이 요렇게 덮여 있습니다. 이 부위가 왜 덮여 있느냐? 소로 치면은 소의 한 어깨 정도 되는 부위에 이 부위를 떼어낸 건데 그 부채 덮개라고 해가지고 그 뼈가 부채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부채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부위입니다. 특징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마블링도 적당하고 등급 낮은 부위를 먹게 되면은 마블링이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부드러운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살을 큐브 스테이크 형태로 먹는 거를 제일 선호합니다. 채끝입니다. 소의 채끝 등심이라고 불리는 부위고, 사람이 소한테 앞에 마차를 타고 가든 뭐 끌고 가든 채찍질을 하는데 딱 채찍이 맞닿는 부위라고 해서 채끝이라는 부위입니다. 스테이크로 많이 먹고, 우리가 특히 저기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나 아니면 보통 스테이크 전문점을 가면은 채끝 스테이크는 항상 같이 있습니다. 채끝의 특징으로는 거의 식감이나 이런 부분은 등심에서 알등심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씹는 맛도 있고 되게 고소하고 괜찮은 부위입니다. 기본적으로 소에서 제일 맛있는 부위가 어디냐라고 하면 등, 안, 채, 등심, 안심, 채끝 요렇게 세 개로 나뉘고, 이 채끝은 소의 등급을 판단할 때 이 채끝 부분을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요건 상식이니까 알아놓으면 좋아요. 저희는 요거 그대로 세절을 해가지고 요렇게 담아서 보내어 드립니다. 채끝에서 요 지방, 요 정도 지방 같은 경우는 구우면은 오히려 기름이 돼가지고 되게 밑에서 자글자글해서 이 기름기 없는 채끝에서도 버터를 넣지 않아도 버터를 넣은 듯한 풍미를 줄 수가 있어서 저희가 테스트를 다 해본 결과 요 정도는 붙여주는 게 좋더라 해서 이렇게 붙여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등심입니다. 등심은 여러분들한테 너무 여러 번 설명을 드려가지고 설명드릴 내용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등심의 특징으로는 살체가 붙어있다. 당연히 소의 등 쪽 부위이다. 등심, 안심, 채끝 중에서 등심을 담당하고 있다. 저희 보시면은 마블링이 너무 좋아요.
요런 등심의 상태를 갖고 있고, 등심이 목심이랑 이어지는 부위다 보니까 이 목으로 가는 부위는 대부분 저희는 불고기로 뺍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부위만 엄선해서 여러분들한테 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등심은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한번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등심 특징으로는 살치가 붙어있다, 등심 안심 채끝, 소의 3부위를 얘기할 때 꼭 들어가는 부위다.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삼겹입니다. 활용도가 제일 좋은 우삼겹. 저는 우삼겹 숙주볶음도 좋아하고 마라샹궈도 좋아하고 샤브샤브도 좋아하고 우삼겹 된장찌개도 좋아하고 대부분의 요리에는 우삼겹이 들어갑니다. 그 우삼겹이 어느 부위인가를 보면 소의 갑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가 요렇게 동그랗게 있다고 치면은 이 동그란 부분 바깥쪽이 요렇게 붙어 있는 게 삼겹양지, 바로 이 우삼겹이라는 부위입니다. 특징으로는 뭐 여러 부위에 당연히 활용도가 너무 높고, 특히 이게 얇게 썰어야 되기 때문에 원육으로는 구매를 해도 가정에서 햄 슬라이서나 어떤 slicing 기계가 있지 않는 이상 해서 먹기 어렵다. 무조건 구매를 해서 먹어야 되는 부위이다. 근데 요즘에 우삼겹이 되게 좋아지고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직접 지방도 떼어내고 나가고 있는 편이라서 아마 구매를 해보시면 요런 느낌의 아주 완벽한 우삼겹을 받을 수 있다. 자, 갈비입니다. 저희가 요 구성에 들어가는 갈비 같은 경우는 이 갈비 양지라는 부위를 쓰는데, 갈비 양지가 한국에서는 어떤 부위냐? 이게 가루비 플레이트라고 일본식 정형에서 왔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거래처한테 들은 내용이라 가지고 팩트 체크는 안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팩트 체크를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 이 부위가 그러면 한국식으로 보면 어느 부위냐? 바로 소의 업진살에 해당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잔마블이 들어있는 업진 안살이 들어있어요. 업진 안살이 100g당 우리나라 한우로 치면 얼마인지 아세요? 거의 2만원이 넘어가요. 100g당 뭐 18,000원, 19,000원, 21,000원 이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요 아직까지 일본식 정형으로 나오는데 가루비 플레이트를 취급하는 그런 업체는 저희밖에 없다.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국에서 저희가 물량을 다 받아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위만큼은 저희한테서만 구매할 수 있는 부위다. 그래서 업진 안살과 업진 쪽을 드시려고 하신다면 요 부위를 구매해서 드시면 됩니다. 아마 따로는 안 팔 거예요. 판매가 불가능할 정도로 수급이 어려운 부위고, 저희가 세트 구성에서만 넣어놨으니까 꼭 이 부위 한번 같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